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.
덕분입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여러분들이 나무를 가꿀 때 나무가 이렇게 반듯하게 잘 자라서 쑥쑥 크게 하기 위해서 이 지주대를 대어줄 때 요즘 사람들은 옛날같이 나무로 지주대를 하지 않고 이렇게 쇠로 된 것을 왜냐면 파니까 왜 나무 가서 비워서 뭐 이렇게 하려면 그것도 힘드니까 그러니까 쉽지 않으니까 쇠로 돼 가지고 이렇게 받쳐주는데 이 쇠가 위에 보면 이런 게 매끄럽지가 않다 보니까 이게 바람이 불면 나무가 이렇게 쇠에 부딪히니까 나무 껍질이 다 벗겨져. 그리고 이제 묶어놨다 보니까 묶어놔면 이제 이렇게 붙어 있을 때 이제 떨어져 있는 게 아니고 묶어서 붙어 있으면 나무끼리 있을 때는 의지가 돼서 따뜻해요. 그런데 이 쇠가 있으면 이 겨울에 안 그래도 춥는데 쇠를 붙이나니 더 추운 거예요. 그래서 제가 미안하다고 참회하고 어제 이거 뽑아주고 이거 한다고. 근데 이 가위 이런 거 안 가져가서 그 하나하나 푸는 게 그게 쉽지 않아서 다 못했어요. 그러니까 다 못하고 갈라니까 위에 줄에서는 우리는 왜 안 봐주냐 또 내려올 수 없, 4시에 내가 오기로 약속했는데 그래서 또 위에 가서 또 근데 또 제일 밑에는 또 왜 그냥 지나갔냐 자기는 넘어지는데 안 세워주냐 그래서 내가 학장님한테 부탁할 테니까 조금만 기다리라. 그래서 명상기를 이렇게 가위 같은 거 하나 들고 가서 끊어서 지금은 여름에는 쇠가 있어도 시원해서 오히려 괜찮다고 자기가 그건 뭐 말을 안 했는데 지금은 너무 춥다고 쇠를 다 빼주고 꼭 세워야 되면 나무로 세워달라 그래. 그 끈도 너무 그 한 끈보다 좀 이렇게 천같이 좀 넓은 거로 해주면 좋겠다. 이런 바람을 저한테 이야기해 줬어요. 그래서 어제 또 참회를 하고 맨 돌봐드리지 못하고 이렇게 심기만 하면 되나. 자식을 놓기만 하고 안 가르치냐. 근데 여기서 이제 자식 이야기를 해주고 싶어서 자식을 처음에는 도움이 된다고 지주대 세우듯이 내가 해줄게. 청소 내가 해줄게. 공부만 해. 내가 밥 해줄게 하고 했는데 나이 들면 이렇게 밥도 할 줄 모르고 청소도 할 줄 모르고 결국 시집 갔는데 또 김치 담아가야 돼. 그러니까 나무를 도와준다고 한 게 나무를 오히려 해치고 있다는 거예요. 지금 우리 쇠 말뚝들이 나무를 해치고 있어요. 이래가지고 껍질 다 벗겨지가 이게. 예. 오히려 막 차가운 기분이 막 계속 바람 불 때마다 가만, 그런 게 없으면 바람 불면 자기 끝도 없잖아요. 이런 게 자식을 도와준다는 게 결국 자식을 망가지게 하는 데까지 가는 거와 같구나. 그래서 자식을 어릴 때 잠깐 여러분들이 자립할 수 있도록 돕고 철저히 손을 떼어주는 것과 같이 이 나무도 철저히 스스로 설 수 있으면 빨리 자기들을 활개치게 놔줘야 되겠구나. 자식 키우는 것과 나무 키우는 게 같구나 하는 걸 제가 이렇게 안내를 해주고 싶었다 하는 걸 어제. 그래서 혼자서 그거 한다고 시간이 많이 여러 명이 같이 하면 금방 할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함께 하는 게 그렇게 소중하다는 게, 혼자서 하면 얼마나 오래 걸리고 시간뿐만 아니라 이렇게 저쪽에는 손길이 안 가니까 내부터 해달라 그러고 막 <laughs> 왜 자기는 너무 쪼인다고 막 그런 것을 보게 됐습니다. 덕분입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.